챕터 어, 사 장의 삼 번이네. 챕터 사의 Review 삼 번. 원래 문제가 배열 문제였어. 자, 볼까? At one point. 어느 한 시점에서. 포인트가 뜻이 되게 많은데 이때 이 포인트는 시점. 때란 말이야, 때. 때. At one point in my career. 커리어가 얘들아 직업이란 뜻도 있지만 경력이란 뜻이 있죠. 사업에서 나의 경력 중에 어느 한때 그 말이네. 다 여기까지 부사야. 내가 지원했었어. Apply. 지원하다, 응시하다. Apply가 지원하다, 응시하다 이런 뜻일 땐 자동사기 때문에 목적어를 가질 수가 없어. 그럼 어떻게 해? 전치사를 붙여야죠. for나 아니면 to도 괜찮아. Apply for, apply to가 뭐뭐에 지원하다 그 말이야. 내가 어떤 그런 직업에 어떤 직장에 지원을 했었다? That. 관계대명사고요. That 뒤에 주어가 보이지 않으니까 that이 주격 관계대명사지. That이 관계대명사일 땐 반드시 선행사가 있어야 돼. 선행사가 a job이잖아. 그러니까 이 that을 만약에 what으로 바꿔놓으면 틀리겠죠? What은 선행사가 있으면 안 되니까 보였던 직장이야. 어떻게 보였어? Perfect. 완벽하게 보였어. Look이 보이다라는 의미로 쓰였네? Look이 보이다라는 의미로 쓰였으면 오감을 나타낸 거잖아. 감각동사잖아. 감각동사, 오감동사. Look이 뭐뭐처럼 보이다 할 때 그 look 뒤에는 반드시 형용사 보어가 와야 돼요. 주격 보어 자리야. 여기다가 근데 perfectly 이렇게 놓는단 말이야. 이거 왜 안 돼? 부사는 보어가 될 수 없으니까. On paper, 종이 위에서 이게 서류상으로는 서류상으로는 서류로 봤을 때는 완벽하게 보였던 한 직장에 내가 지원을 했어. 겉으로 보기에는 아주 이상적인 완벽한 직장으로 보였던 거야. 내가 지금 어 다른 직장에 다니고 있었는데 어떤 좋은 기회가 왔다 싶어서 지금 지원을 한 거란 말이야. 그 다음 문장. It. It이 뭘 가리켜? It이 바로 이 a job이죠. 단수니까 단수대명사 쓴 거야. 그 직장은 paid, 지불했어. 월급을 주는 거야. 숫자 앞에 about은 부사야. 대략 thirty thousand dollars. 삼만 달러네? 그지? 삼만 달러, 대략 삼만 달러 줬어. A year, 일 년에. 그 연봉이야. 연봉 삼만 달러를 지불했어. 음, 삼만 달러를, 그지? 더 많이. Than 뭐보다? What I was currently making. 내가 지금 현재 벌고 있는 것보다. 자, 돈을 벌다 할 때 얘들아 make라는 동사 쓴다 그랬죠. 물론 earn 써도 돼. earn, earning 해도 돼. What 뒤에 목적어가 없는 절이 왔어요. 그러니까 what이 목적어 역할을 하는 거지. 왜 what을 써야 될까? 선행사가 없잖아, 여기는. 여기 만약에 which나 that을 쓰면 안 되겠죠? 내가 지금 현재 벌고 있던 것보다, 내가 지금 현재 벌고 있는 것보다 대략 삼만 달러, 일 년에 삼만 달러가 더 많이 그 직장은 지불했대. 그러니까 돈으로 날 유혹한 거야. 돈 때문에 유혹당한 거죠. 그래. 자, 이게 주어진 글이었어. 원래 문제가 배열 문제니까 삽입 문제로 낼 수 있죠. 이 문장은 왜 삽입 문장이 될 수 있을까? 요 it이 가주어가 아니야. 뭐 비인칭 주어도 아니고 지시대명사란 말이야. 요 it이 가리키는 게 아까 a job이라고 그랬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 문장은 요 문장 뒤에 있어야 되는 거야. 그 다음 자, 주어진 A 단락. But I didn't listen. 하지만 나는 귀를 기울이지 않았다. 만약에 주어진 글 다음에 A가 오려면 주어진 글하고 지금 A의 지금 막 읽은 A의 첫 번째 문장이 그러나로 연결이 돼야 돼. 내용이 반대로 되는데 반대가 아니야. 그러나 나는 귀를 기울이지 않았다. 그럼 누군가가 말을 했어야 됐다. 누군가가 나한테 말을 했다라는 내용이 앞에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없어요. 주어진 글에는. 그러니까 주어진 글 다음에 A가 올 수 없는 거지. 그러니까 전제에서 일 번이 답이 될 수 없는 거야. 여러 번 얘기했잖아. 이 배열 문제에서 일 번이 답인 경우는 진짜 극히 드물어. 원래 배열 문제였던 거는 삽입 문제에 대비하라. 그러나가 들어있잖아. 이런 문장을 삽입 문장으로 주는 거예요. 삽입. 하지만 나는 귀를 기울이지 않았다. 뭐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을까요? I took the job. 나는 그 직장을 받아들였어. 나는 그 직장을 취했어. 왜냐하면 그 직장이 앞에서 나왔잖아. 지불했단 말이야. So well. 음, 매우 아주 잘. 돈을 많이 준 거야. 그리고 my brain. 나의 뇌는 계속해서 말하고 있었어. 얘들아, keep은 목적어로 to부정사를 가질 수가 없다 그랬죠? keep 다음에 to부정사 올 수 없어, 목적어로. 뭔가를 계속하다. continue랑 keep이 있는데 continue는 동명사랑 to부정사를 다 목적어로 가질 수가 있어. 근데 keep은 to부정사는 목적어로 가질 수가 없어. 그래서 특이한 거야. 그래서 중요한 거야. 그 직장이 아주 충분히 잘 나한테 돈을 많이 지불했고 또 내 뇌는 계속해서 말하고 있었어. 나에게. tell은 얘들아 간접 목적어랑 직접 목적어를 다 가질 수가 있어. 즉 수여 동사로 쓸 수 있단 말이야. me가 이 앞에 있는 telling의 간접 목적어고요. 요 me 뒤에 접속사 that이 생략됐어. 이 that절이 뭐야? 직접 목적어인 거야. 나에게 that 이하를 계속해서 말하고 있었어. 내 뇌가. 어?
It, 그 직장이 was the right thing. 올바른 것이다. 네, 내가 할. 그 직장을 옮기는 것이 내가 해야 될 올바른 것이다라고 내 뇌가 계속해서 나한테 어, 말을 하고 있었단 말이야. 음. Less than two years later. 요 문장도 얘들아 그러나를 붙일 수 있어. 왜? 바로 지금 지금 읽었던 문장이랑 이 문장이 반전되잖아. 이 년도 안 돼서 이 년보다 less 적게니까 무슨 담배 냄새가 들어오지? 어? 자, 이 년, 이 년도 안 돼서 이 년도 안 된 그런 후에 나는 떠났어, 그 직장을. 이 년도 안 돼서 그만두게 된 거야. Having been miserable. 얘들아, 요거 뭐야? 요거, 요거 분사지. 많이 봤잖아. 앞에 주어 동사 있어요. I left. 절 다음에 콤마 다음에 ing가 나오면 요 ing는 동명사가 아니라 뭐라고? 현재 분사. 이런 문장 구조 많이 봤잖아. 분사 구문이야. 자, 근데 분사가 왜 이렇게 having pp 형태로 나타냈을까? 또 까먹었죠? 이런 걸 뭐라 그래? 완료 분사 구문. 왜 완료 분사를 썼을까? 어떨 때 완료 부정사, 완료 동명사, 완료 분사 이렇게 완료 준동사 했을까? 부정사, 동명사, 분사를 우리가 준동사라고 하는데 어떨 때 완료 형태를 쓴다고 그랬어? 동사보다 더 전에 있었던 일을 부정사나 동명사나 분사로 나타낼 때는 완료 형태. 내가 그 직장을 떠났어. 과거야. 동사는 과거야. 이거보다 더 전에 있었던 일을 분사로 표현해주기 위해서 완료 분사를 쓴 거란 말이야. Having been miserable. Miserable 뭐야? 비참한. 어? 내가 비참했었기 때문에 비참한 채로 그 직장 떠난 거야. 비참했기 때문에 그 직장 떠난 거야. 떠난 이유가 그 직장에 다닌 동안 이 년도 안 되는 동안에 비참했어. 자, 이게 좀 더 전에 있었던 일이라는 걸 말해주기 위해서 having been. 근데 물론 이렇게까지 내진 않겠죠. 이렇게 내면 이걸 풀라고 내는 게 아니라 틀리라고 내는 거니까 having been. 일단 근데 얘들아, 여기 being 하면 틀려. 단순 분사가 아니라 완료 분사를 쓰셔야 돼요. Miserable이 뭐라고? 비참한. 비참함을 느끼면서 주격 보어에 해당하는 거지. 비참함을 느끼면서 비참함을 느꼈기 때문에 나는 그 직장을 떠났어. 이 년도 안 돼서. 어? For almost every minute. 거의 모든 순간. 내가 거기 있는 동안. 자, 여기 minute 다음에 관계부사 when이 생략됐죠? 관계부사 생략할 수 있으니까 내가 거기에 있었던 거의 모든 순간 동안 every 다음엔 단수명사 쓰는 거야. 원래 minute이 일 분, 이 분 할 때 분인데 어? 이걸 모든 분 해석하면 웃기잖아. 순간이라고 해석한 거야. 거의 모든 순간. 내가 그 새 직장에 머물렀던 거의 매 순간 동안 계속 비참함을 느꼈기 때문에 직장을 떠난 거야.
돈 보고 갔다가 어? 가서 그냥 비참함만 느낀 거예요. 자, 얘들아, 이 문장의 위치 그러나 붙일 수 있잖아. 필자의 심정이 뭐야, 얘들아? 후회하는 거죠. Regretful. 이따 쓰겠지만 요게 A 단락이었어. B를 보면 my gut. Gut이 얘들아 원래는 뭐냐면 내장이야, 내장, 창자. 동물 몸에 있는 창자야, 원래 gut이. 어? 원래 뜻은. 근데 배짱, 용기. 좋은 뜻일 땐 배짱, 용기. 나쁜 뜻일 땐 뻔뻔함 이런 뜻도 있고 뜻이 되게 많아. 근데 여기서는 그것도 아니고 나의 본능 정도로 해서 쓰인 거야. 여기서 gut이 어, 구어체로 여기서의 gut은 instinct. 이 정도의 의미 쓰인 거야. 나의 본능이 나의 본능이 알고 있었어. 동사 뒤에 that이니까 접속사죠. 또 접속사니까 뒤에는 완전한 절이 와야 돼요. 완전한 절 보이네. 주어 동사 목적어니까. 그치? 자, 여기 또 중요 표현이 있었어. 짜자자자자자자자잔. 여기 중요해 부분. 얘들아, 이거 중학교 때부터 되게 중요했잖아. 조동사 should 뒤에 완료동사를 썼어. should have pp, should have pp. 조동사 should 뒤에다가 완료동사 쓰면 그거는 뭘 의미하는 거야? 과거에 있었던 일에 대한 후회 또는 질책을 말하는 거야. 뭐뭐 했었어 했는데 했다 안 했다, 하지 않았다. 반대로 shouldn't 하면 뭐뭐 하지 말았었어야 했는데 했다. 되게 중요하게. 내가 그 직장을 어? 그 직장을 take 갖지 말았었어야만 했는데 뭐야 이거? 가졌잖아. 후회잖아. 그치? 그죠? 여기 문법 중요해. 알았죠? 여기 어... 이 부분 가급적이면 외워두세요, 얘들아. 어? 저술형에 대비해서도 봐주셔야 되고요. 우리 해송 이런 거 있잖아. 틀린 거 찾아서 고쳐라. 저술형. 그지? 여길 만약에 shouldn't 안 하고 여기 조동사를 갖다가 어? must not이야. mustn't. 이렇게 했단 말이야. 어? 어려우니까 줄이지 않을게요. must not, should not이 아니라 must not have pp 이렇게 했어.
얘들아, must를 쓰면 must를 쓰면 뭐가 되는 거야? 완전 다른 거야. 어? 그리고 일단 요 구어체는 이렇게 쓰지만 구어체는 이것도 구어, 구어체니까 원래대로 이렇게 해야 돼. cannot have pp. 얘들아, cannot have 피피는 뭐야? 일단 must have 피피는 뭐죠? 과거에 뭐뭐 했었으면 틀림없다. 그거의 부정형은 cannot have 피피야. 과거에 뭐뭐 했을 틀림없다. 뭐 이런 식. 그 should 말고 다른 조동사를 줄 거란 말이야. 여기 shouldn't 말고 다른 조동사를 줄 거야. 뭐 cannot, must not, may not 다 안 돼. Shouldn't have taken, shouldn't have taken, shouldn't have taken. 아니면 shouldn't는 그대로 주고 have taken이 아니라 shouldn't는 그대로 줬는데 여기 완료 동사를 주는 게 아니라 단순 동사를 준 거야. 그럼 이거는 과거에 있었던 일에 대한 후회가 아니야. 과거에 있었던 일에 대한 후회는 should have pp. should 뒤에 완료 동사 써야 돼. 중요. 내 본능은 알고 있었어. 내가 그 일을 어? take하지. 그 직업을 그 직장을 갖지 말았었어야만 했다는 것은 내 본능은 알고 있었어. 근데 본능을 거부한 거야. 하지만 나는 말했어. 내 자신에게. 주어랑 목적어가 같아요. 주어랑 목적어가 같을 때 뭘 쓴다? 재귀대명사. 얘들아, talk A into B. Talk A into B 하면 A에게 B하라고 말하다 그 말이야. 내 자신에게 그것을 하도록 그렇게 말하고 있었단 말이야. 이 문장도 마찬가지. 삽입. That almost never works out well. 그것은 거의 결코, 그지? 어? 효과가 없었다. 이것도 지시어가 나왔죠. that이 가리킨 앞에 문장이야. 그것은 거의 결코 어, 잘 작동하지 않았다. Work out이 여러 가지 뜻이 있거든. 어, 여기서 work out은 뭐 어떤 일 같은 게 이렇게 해결되다 그런 뜻이야. 잘 해결되지가 않았어. 자, 그 다음에 여기 이 단어 쓸 수 있어야 돼. 지금 명령문이죠. 얘들아, 명령문. 명령문은 주제문이야. 자, 여기다 그냥 만약에 네모 상자를 주면 이거 써도 돼. 이거 여기 got 이렇게. 아니면 복수형으로 got 다 되는 거야. 근데 이걸 초자를 이렇게 I자로 딱 주면 instinct 써야지 뭐. Instinct가 뭐라 그랬어? 본능. 너의 본능에 귀를 기울여라. 주제문이야. 너의 본능에 귀를 기울여라.
어떤 결정할 상황이 있을 때 본능에 따르라. 그러 이게 주제예요. 너의 본능에 귀를 기울여라. Instincts. 뭐 여기는 S 안 붙여도 틀린 거 아니야. 근데 원문에 이렇게 복수형으로 돼 있으니까 원문대로 쓰세요. 너의 그런 본능들, 어? 너의 그런 여러 가지 본능들 거기에 충실해라. 같은 말이 뭐라고? Gut, gut. 여기다가 같이 해도 똑같은 말이에요. 이게 지금 주제문이야. 쓸 수 있을 때 instinct, instinct. 음. 형용사는 instinctive거든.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이제 주제 문제로 나왔어. 선지의 명령문으로 돼 있다면 be instinctive 이렇게 되겠죠. 본능적이 되어라. 이런 게 주제겠지? 그죠? 이 형용사란 말이야. 출제 가능성 되게 높은 문제야. 삽입. 어법 나올 가능성 되게 높고요. 서술형이 나올 가능성 두 가지 유형으로 나올 수 있는데, 자, 일단 단어 쓰기로는 instinct고요. 그 다음 틀린 문법을 고쳐 써라 할 때 저기 shouldn't have taken, shouldn't have taken. 서술형이 두 가지 형태로 나올 수가 있어. 심정은 너무 쉽죠. 이 문제를 심정 내면 맞추라고 되는 거야. 뭐라고? 후회하는. regret, 후회로 full, 가득 찬, 후회스러운, regretful. 자, 얘들아. 이게 B였어. 그죠? B. 하나가 더 있었네. If something seems wrong. 만약 뭔가가 something은 some이 들어있죠. some, any, no, every가 들어있으면 삼 인칭 단수 취급한다 그랬고요. seem 뒤에는 원래 to부정사가 와야 되는데 to be는 생략할 수가 있어. 생략되고 wrong만 남아서 주격 보어 역할을 하는 거야. 만약 뭔가가 잘못, 잘못된 것처럼 보여지면 그땐 spend, 소비해, time. 그래? 시간을 소비하란 말이야. To figure out, 알아내기 위해서. figure out이 알아내다, 이해하다야. What it is. 그것이 뭔지. 얘들아, 그것은 뭘 가리켜? 그것이 뭘 가리켜? 어? 그것은 뭘 가리켜? 잘못된 뭔가죠. 그지? 잘못된 뭔가. something을 가리키는 거야. Some, any, no, every가 들어있는 단어는 삼 인칭 단수 취급하기 때문에 이렇게 한 거고요. 선생님, 여기 왜 핑크 색깔 해놨을까요? 지금 figure out의 목적어 자리에 의문사절이 오게 된 거잖아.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보어 자리에 의문사절을 쓸 때는 어순이 어떻게 돼야 돼? 의, 주, 동, 의, 주, 동. 뭐라고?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보어 자리에 의문사절을 쓸 때는 의, 주, 동. 이걸 어떻게 낼까 이거는? What, is, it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럼 이건 직접 의문문이 되는 거야. 이게 지금 간접 의문문이잖아. 간접 의문문에서 어순이 의, 주, 동이 되는 거 아니잖아. 만약 뭔가가 잘못돼 보이면, 잘못된 것처럼 보이면 그때는 그 뭔가, 잘못된처럼 보이는 그 뭔가가 무엇인지를 알아내기 위해서 시간을 보내라.
다음 C. It was a job with lots of budget. 그것은, 자, 그것이 가리킨 게 뭔지 있어야 될 거. 그, 그것. 그죠? 그것은 어떤 직장이었다. With 가진 lots of budget. budget 예산이야. 많은 예산과, 그지? 어, personnel responsibility. Personnel. 자, 잘 보세요. N이 두 개야. personal이 아니야. Personal 하면 이게 개인의 사적인이잖아. 이건 personnel 강세가 뒤에 와. 이건 뭐야? 이걸 우리말로 하면 한자로 쓰면 인사. 이게 뭐냐면 사람과 관련된 일, 어떤 직장의 그 직원들과 관련된 모든 업무, 채용, 승진, 해고 이런 업무를 인사 업무라고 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그런 인사가 아니라 그걸 personnel이라고 하는 거야. Personnel. 그리고 이게 personnel이 직원 전체란 뜻도 있어. Personnel이 어. 그 직장은 많은 예산과 이런 어떤 직원들의 responsibility, 책무 이런 것들을 갖고 있는 그런 직장이었다. 주어 동사, 얘들아, 주어 동사 절 다음에 ing네. 뭐라고? 분사구문, 분사. Doing, doing. 현재 분사니까 능동 분사지. 그러니까 목적어 가질 수 있죠? 여기다 이제 과거 분사를 주는 거야. Done. 과거 분사는 목적어를 가질 수가 없잖아. 동사를 쓰면 여기다 만약에 동사를 썼어. 그 왜 안 돼? 접속사를 붙여야지. 앞에 동사가 있는데. 여러 번 얘기했잖아. 동사를 하나 썼어. 근데 동사를 또 쓰려면 반드시 접속사를 붙이고 써야 되는 거야. 한 개 절엔 동사 하나밖에 못 쓰니까. 여기는 done하고 did 이런 건 안 되는 거예요. Doing work. 일을 하면서 that I knew and I liked. 내가 알았고 내가 좋아하는, 요 that은 뭐야? 목적격 관계대명사네. 내가 알고 있었고 내가 좋아했던 그런 일을 하면서, 내가 알고 있고 내가 좋아하는 일이야. 근데 돈도 많이 준대. 어? 그러니까 혹하고 갔겠죠. 저 it이 가리키는 게 아까 주어진 글에서 그 좋은 조건의 직장이네. 그죠? 그러니까 이 C가 주어진 글 뒤에 와야 되는 거란 말이야. 씨에이비겠네. 이 문장의 위치. 삽입, 삽입, 배열 문제, 삽입 문제, 문법, 서술형 나올 게 두 가지. 심정, 주제 했죠. 주제가 뭐라고? 본능에 충실하라. 본능에 귀, 귀를 기울여라. But 그러나, 자, 지금 삽입될 수 있는 문장이 되게 많아. 여기도 반전이잖아. 그러나, 그러나.
On the day, 그날. 어떤 날이야? I was called. 음? 내가 어? 내가 call한 거야? 내가 전화를 한 거야? 내가 전화를 받은 거죠. 내가 전화를 받았던 그날이야. With the job offer. 그 취업 제의겠지. 나한테 날 스카우트한 거야. 그 취업 제의. 그 취업 제의 때문에 내가 받았던, 내가 전화를 받았던 그날 나는 got off the telephone. 전화를 내려놨어. 그리고 앉았어. 그리고 울기 시작했어. 음? 자, 이 문장 위치 My gut instinct. 여기 두 단어를 다 썼네요. 그치? 다시 여기서는 명사로 쓰였고 여기는 형용사로 쓰인 거야. 나의 본능에서 우러나오는 본능? 본능? 여기는 본능적인. 뭐 하나만 써도 되는데 이렇게 쓴 거야. 나의 그런 본능이 was telling, 말하고 있었단 말이야. 나에게 something. 여기 지금 접속사 that 생략됐고요. 이 that절이 직접 목적어야. that절의 주어예요. 뭔가가 잘못되고 있다라는 걸 나한테 말하고 있었어. 그러나 나는 그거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어. 그게 에이에스잖아. 그 씨에이비인 거죠. 음. 그래서 주제가 뭐라고? 본능에 충실하라. 본능에 충실하라. 본능. 자, 여기 만약에 빈칸을 주면 얘들아 써있잖아 여기. 그치? 다 써있네. 갖다 쓰면 되는 거야. 삽입, 어법, 서술형, 심정, 주제까지 출제 가능성이 되게 높은 문제다. 만약에 문법 나오면 거의 여기가 나올 거야. 여기가. 뻔하지 뭐. 여기를 낼 거란 말이야. shouldn't have pp. 여기.